우린 그들의 노예야. 우린 그들의 노예야. 그들의 노예야. 그들의 노예야. 그들의 노예야. 또 그들이 야, 야,
<laughs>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어, 이러면 못 맞추죠. 이러면 못 맞추잖아. 이러면 못 맞추. 와, 이 새끼 뭐야? <laughs> 잠깐만. 아, 이런 미친. 대가리 먹어라, 대가리 먹어라. 그렇지, 헤드샷. 이거지. 또, 또 누구 옆에? 자, 노줌으로 그냥 조져. 아프지, 아프지. 왜 아플까? 왜 아플까? 어? 얘들아, 미안하다. <laughs> 미, 얘들아, 미안하다. 배드모드? 아, 존풍이다. 야야야야야. 야야, 나 boosting 해줄 사람. 이제 비방, 비방이야. 나 비방 올려줄 사람, 비방. 나 비방 올려줘, 비방. 나 비방, 비방 좀 나 올려줄 사람, 비방. 비방 좀 와봐, 비방. 비방, 비방 들어와, 비방. 들어와, 들어와봐, 들어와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올려줘, 나 올려줘, 나 올려줘, 나 올려줘. 감사, 감사, 영단님 감사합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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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어, 어서 오시고. <laughs> 어서 오시고. <laughs> 몇 명이 오는 거야? 어서 오시고. 야, 이쪽으로 다 붙어, 이쪽으로 다 붙어. 이쪽 벽으로 다 붙어. 오면 쏘자. 이쪽 벽으로 다 붙어. 존풍으로 댐지 못 줘? 오, 오, 이거 또 왔다, 또 왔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서, 여기서 막자. <laughs> 존풍 면역, 어? 막아, 막아, 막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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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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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어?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막아, 이씨. 운동합시다. <laughs> 존풍? 야, 좆됐다, 이거. <laughs> 존풍? 좆됐다. <laughs> 좆됐다. 좆됐다. 존풍? 어? 와, 누구야, 누구야? 오, 존풍 온다, 존풍 온다. 좆됐다, 이거. 좆됐다. 어? 잠깐. 야, 이 미친. 어? 좆됐다. 어, 어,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 미친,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버텨? 밟은 거 마냥. 어, 유령? 좆됐다. <laughs> 좆됐다. 좆됐다.
기다려봐. 이거 씨발 베테랑 들고. <laughs> 씨발. 야, 여기 들어가. 들어가고 이거 하자. 씨발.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다 죽는다. 왔다, 누구 왔다. 아, 에라, 이씨, 이거 어떻게 버텨 이거. 어? 어? 기관단총의 공격력이 크게 증가? 좆됐다. 얘들아, 이거 이거는 그거지, 스털링이지. 씨발 좆됐다. 니들 큰일났다 이제. 야, 스털링 들고 침실로 와라. 기관단총 스털링이지, 스털링. 그렇지, 스털링 들고 야 침실 와. <laughs> 끝났다 이거. <laughs> 야, 침실 와, 스털링 들고. 와, 이거 스털링 우클릭 이거 존나 아플 것 같은데 그러면? 어, 씨발. 총알 기관총의 공격력 크게 증가됩니다? 야. <laughs> 야, 야 이거는 투옥이지. <laughs> 야, 투옥 들어와라. 투옥 들어와, 투옥. 투옥 들어와, 투옥. <laughs> 조심하시고. 오, 그렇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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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딜 봐. 야, 테, 바로 헤드 딜인데 이거 딜이? 이야. <laughs> 녹는데? 그냥 조, 조져, 그냥 조지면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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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조져, 조져, 조져. 그냥 갈린다, 갈린다. <laughs> 야, 그냥 갈리는데? 야, 딜 봐. <laughs> 어, 야, 이거 뭐야, 뭐야, 방금 전에 쟤 뭐야, 지금 쟤 뭐야? 왜 여기서 있는데? 많이 아플 거예요. 애들, 애들, 오우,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해. 조심해야 돼, 이거. 뒤로, 거기, 여기 딱 잡을 수도 있어, 조심해. 어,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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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이거 구백? 조심해라 했지, 내가. 어, 너도 죽어. <laughs> 조심하지 않은 죄다. 어, 안 돼, 죽어. 그렇지. 야, 기본 헤드딜인데? 딜 세 배인데? 딜 뻥튀기야, 딜 뻥튀기. 어. <laughs> 이제 스탑. 어? 언, 언제 싸웠냐? <laughs> 아니, 이걸 탑 쌓았다고? 미친. 기준? 아, 존풍? 좆됐다. <laughs> 존풍이다. 이거, 이거 무조건 좀비 필승이다, 이거. 연습이나 할까?
여기서 그렇지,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잘했죠? 데드, 데드도 이걸로 딱 됐네. 근데 문제는 여기를 씨발 <laughs> 와도 존풍이어서 지금 아, 좆됐다. 이거 오면 뭐해, 존풍인데.
꺼져!
<laughs> 씨발 오면 뭐하냐고 이 개새끼들아. 오면 뭐하냐고. 자, 일로와. 일로와. <laughs> 이거 일로와. 어허, 일로와. 자, 올라가자. <laughs> 좀 오면 뭐해 이씨. 아무것도 못해. <laughs> 우등생의 비결. 누가 우등생이냐? 좋은 것 좀 들어주십시오, 여러분. 누구요? 에렌님. 좋은 거 들어줘, 좋은 거. 어? 어, 골대. 어, 해머 골대. 어, 나 참. 올라가야 되니까, 이거? 그래서 올라가기만 하면 나쁘지 않아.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그렇지. Hi hi. <laughs> 그렇지. 아, 우리끼리 살자. 그래서 최대한 바깥 지역에서 이렇게 해서 다 막으면 돼 이제. <laughs> 응, 자, 이번 라운드 나 잡는 좀비 초월 해독기 쿠폰 줌. 크크. <laughs> 어, 이번 라운드 잡잖아. 내가 초월 해독기 쿠폰 줄게. <laughs> 아이고, 오시네? 어쩔 거요? <laughs> 뭘 전부 좀비 할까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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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뭘 비켜줘. 아니 아니. 이영자님 삽시다 우리. 꺼져 뭐요? <laughs> 저리 꺼져. 어, 신라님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laughs> 이거지. 응, 안 돼. 숙주, 야, 숙주 조심해야 돼. 숙주 한 번에 온다 여기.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응, 꺼져. 저리 가세요, 신라면님. 기권매님 저리 가세요. 응, 안 되죠. 거기서 일로 안 닿죠? <laughs> 거기서 일로 안 닿아 임마. <laughs> 음, 와봐 와봐. 어쩔 건데? 어? 어쩔 거야? 어쩔 거냐고? <laughs> 어쩔 거냐고? 어쩔 거냐고? <laughs> 탑 없지 밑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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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탑 쌓는다. 밑에 탑 쌓는다. 이 새끼 탑 쌓는다. 오, 휴, 그렇죠. 씨, 큰일 날 뻔.
그렇지. 대가리. 뭐야? 아, 병신. 뭐, 야, 야, 임마, 너 진짜, 너 이 새끼. 야, 일부러 나 떨, 떨궜어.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다행이다, 휴. <laughs> 이거지, 이거지. 그렇죠. 큰일 날 뻔. <laughs> 아, 죽음의 향기? 좀풍? 됐다. 이거 수주 걸려라, 이거 그냥. 나 죽여라, 그냥. 가자. 그렇지. 준비돼서 빨리 하자. <laughs> 일로와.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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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죽어라. 어. <laughs> 그렇지. 야, 좀비 뭘 할 수 있겠어? 아무것도 못해. <laughs> 이럴 좀비가 이러는데 뭐를 해? 야, 놓치 놓치지 말고 스캔 go go 그냥. 어. 스캔 해 그냥. <laughs> 빨리 죽여 그냥. 보조직 하지 마. 아. 허허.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아이고 또풍. 이거 좀풍 왜 이렇게 잘 나옴? 이거 좀풍은 진짜, 좀풍은 좀 너무 세. 이거 너무 너무 오피야 이거 좀풍. <laughs> 무한으로 즐겨요. 어허. 그냥 죽여라 나. 죽여 그냥 날 죽여. 아, 죽여. 잡아 나 좀 잡아봐. 잡아 나 좀 잡아. 잡아 나 좀. 그렇지. <laughs> 다 죽여 그냥 죽여. 또 어딨냐? <laughs> 지랄 났다. 지랄 났다. 지랄 났어. 그렇지. <laughs> 아이고.